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수도권 집값은 상승폭이 확대되지 않고 있지만 꾸준히 오르고 있으며 정부의 특단 대책이 없는 한 당분간 상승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코스피와 코스닥이 크게 오르는 등 중국을 제외한 아시아 증시 전반이 상승 흐름을 타고 있으며 달러는 폭락, 금과 은은 크게 상승 중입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부동산 정책 담당자라면 집값을 어떻게 잡으실 건가요? 정부가 팔공이 구일삼 종합대책을 내놓았지만 백약이 무효이며 불필요한 규제를 남발하고 있으면서도 정작 꼭 시행해야 할 이것은 내버려두고 있습니다. 최근 이것을 대상으로 양도세와 보유세 등을 상향하는 움직임을 보이면서 갈수록 혜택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것은 무엇일까요? 이것 시행하면 부동산 당장 대폭락한다. 다주택자 쪽박 총선 대책용으로 딱 알맞다. 자, 이제 이걸 큰 돼지를 서민이라고 생각합시다. 자, 이건 다주택자들. 지금 새끼들이 많이 있네요. 자, 지금 엄청 빨아제끼고 있죠? 자, 집도 하나도 아니고 지금 여러 주택을 가지고 있네요. 즉, 서민의 피를 빨아먹는 게 다주택자들입니다. 혹시 이 방송을 보면서 뭐 다주택자, 제가 말하는 다주택자는 뭐 이 주택, 삼 주택까지는 뭐, 뭐 모르겠지만 사 주택 이상 많은 주택을 보유한 분들을 지금 두고 하는 말이에요. 욕을 먹어도 할 말은 해야죠. 임대주택 사업이야말로 서민의 피를 빨아먹는다. 꼭 이거 기억하세요. 자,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정부가 주택임대 사업을 장려하고 있어요. 지금 김현미 장관 들어와서부터 이백만 호 목표를 잡고 있다고 하잖아요. 이백만. 미친 거 아닙니까? 아, 주택을 이백만을 딱 묶어놓으면 어떻게 하란 말이에요. 그럼 서민들은 너희들은 집 사지 말고 거지로 살라. 이런 꼴밖에 안 돼요. 어떻게 무지해도 그렇게 무지할까요? 자, 정부 주택임대사업 혜택 어마어마하게 주고 있죠. 다행히 최근 본인들이 아, 이거 아니구나 해서 조금씩 혜택을 줄이고 있어요. 줬다 뺏는 격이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임대주택 사업은 아직도 혜택, 그러니까 직접적인 혜택이 아니래도 이게 주택수에 포함되지 않는 그런 것까지 따지면 혜택이 무궁무진합니다. 결론적으로 임대주택 사업 혜택을 축소하는 것보다 이 자체 제도를 없애버려야 돼요. 물론 영원히 없애라는 것은 아닙니다. 제도라는 것은 집값이 하락할 때는 어때요? 하락할 때는 제도를 다시 뭐 만들 수 있고요. 또 올라갈 때는 올라간 거에 맞춰서 또 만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융통성이 있는 것이지 한번 만들었다고 해서 끝까지 가고 이런 제도는 없는 거예요.
다주택자 도피처가 되고 있어요. 뭐가요? 주택임대 사업이. 다주택자들 임대주택 사업의 도피처가 된다니까요. 이 주택자 이상 투기를 하고 있는 보금자리 역할을 하고 있어요. 누가? 임대주택 사업이요. 그걸 누가 깔아주고 있다? 정부가. 물론 현 정부부터 시작된 게 아니에요. 그 이전에도 있었죠. 근데 문제는 아까 이백만 원 얘기도 했지만 지금 현재 정부가 지금 이걸 지나치게 장려해가지고 집값 폭등의 원인을 제공했다는 게 문제인 겁니다. 다주택, 이주택자들이 이거 투기로 활용하고 있는 거예요. 부자들, 부동산 투기의 온상입니다. 일반 서민들 항상 주택이 부족해요. 집값 자꾸 뛰어가지고 집을 잡으려고 하면 뛰고 잡으려고 하면 뛰고 정말 미칠 지경이겠죠. 바로 이러한 제도, 임대주택 사업은 당장이라도 폐지해야 한다. 임대주택 사업 폐지 효과 정말 얼마나 많은지 한번 보세요. 자, 아마 이것도 여러분들 처음 봤을 거예요. 부동산 매물 증가합니다. 가격 하락하고 안정되겠죠. 당연하죠. 중소형 아파트 가격 하락 안정. 특히 이십 대, 삼십 대 젊은 층 그리고 서민들의 중소형 아파트가 안정돼요. 부동산 투기가 근절됩니다. 실수요 중심으로 부동산을 재편이 되게 돼요. 이 주택 이상 주택 매수가 현저하게 감소될 거예요. 왜? 세금 덩어리인데 누가 사겠어요? 부동산 공급이 확대되고요. 주택 보유율도 크게 늘어납니다. 지금 서울의 무주택자가 무려 오십 퍼센트예요. 근데 집 개수로 따져서는 오히려 주택이 더 많습니다. 가구 수보다. 이해가세요? 그런데 왜 오십 퍼센트밖에 안 되냐? 가진 사람이 계속 가지고 있다 이거예요. 청년 부동산 해결했기 때문에 결혼 출산율이 상대적으로 증가할 가능성이 커요. 수도권 불필요한 분양 크게 줄어들어요. 지금 주택이 부족하지 않습니다. 자꾸 부족하다고 언론이나 건설사에서 지금 거짓말하고 있는데 부족하지 않아요. 지금 특히 경기도 쪽은 남아 돌아요. 그런데 계속 짓고 있잖아요. 그 아까운 그린벨트 풀어가면서. 이게 무슨 짓입니까? 그 짓 할 바에는 바로 다주택자들 주택임대 사업을 폐지시켜가지고 중과세 때려서 매물을 유도시켜야죠. 부동산 투기 근절될 거예요. 다주택 누진세를 적용해야죠. 자, 십오억짜리 하나 갖고 있는 사람보다요, 삼억짜리를 십오억만큼 갖고 있는 사람을 더 때려야 돼요. 왜? 일반 서민의 주택을 가지고 많이 갖고 있기 때문에. 한 주택 가지고 있는 것과 여러 주택 갖고 있는 것은 차원이 다릅니다. 또 일부는 그래요. 그거 가지고 자기의 생계 역할을 한다. 아니, 무슨 주택으로 사업을 해요. 주택으로 사업한다는 생각 자체가 아주 잘못된 발상 아니나요?
주택을 여러 채 매입하여 안 팔면 양도소득세를 일 원도 안 내주겠다. 재산세와 종부세도 전액 면제해주겠다. 처음에 이렇게 스타트를 끊었어요. 디티아이, 엘티브이 금융혜택도 주겠다. 근데 최근 축소 수정 많이 했죠. 서울 집값 백 퍼센트 폭등. 박근혜 정부, 박, 박근혜 정부에서 삼십오 퍼센트 폭등했고 문재인 정부 육십오 퍼센트 폭등. 정말 이 둘이 합쳐서 백 퍼센트 폭등한 거예요. 이렇게 집값이 많이 뛰었는데 이천십칠 년, 십구 년 삼 년간 세금 혜택으로 매입한 주택이 서울 삼십만 호, 경기도 포함 약 오십만 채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수도권에 집중되고 있어요. 주로 매수가 뭐 지방까지 골고루 두면 좋겠는데 인구 대비해서도 수도권에 압도적이에요. 지방에서도 원정 와가지고 너무 많이 사요. 세금 등 각종 혜택 플러스 십 년간 준공공임대 시 세금이 확 줄어들고 폐지 시 페널티 삼천, 오천만 원 내야 하기 때문에 폐지도 못해요. 그러니까 본인들이 이미 주택임대 사업을 냈다면 자기들이 취소를 못한다 이거예요. 아예 빠져나갈 구멍도 막아놨어요. 집값 폭등의 최고 조건 완성. 결과적으로 폭등의 원인은 정부 정책이었습니다. 특히 임대주택 사업, 이걸 활성화한 게 최대 실책이에요. 지금도 그걸 인정하지 않고 끝까지 끌고 가고 있잖아요. 고집도 왕고집이죠. 지난해 정부에 비해서 현 정부 주택 매입이 무려 이 점 팔 배, 이 점 구 배나 증가했습니다. 임대주택 사업 말하는 거예요. 이천십팔 년 상반기 임대주택 사업자 전년 동기 대비 서울 삼십칠 점 삼 퍼센트, 경기도 이십칠 점 칠 퍼센트로 전체의 육십오 퍼센트에 해당돼요. 서울 인구가 대략 오십 퍼센트인데 서울 쪽에 있는 주택을 다 싹쓸이 했으니, 이 몇 사람이 싹쓸이를 했으니 과연 집값이 제대로 잡히겠습니까? 평범한 일, 이 주택자들도, 그러니까 일반 일 주택, 이 주택 갖고 있는 사람들도 여차하면 임대주택 내지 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이게 뭡니까? 양도세 혜택을 받으려고 주택임대사업 꼼수를 활용하는 거예요. 누가? 일반인마저. 이러면 안 되겠죠. 임대주택 사업 폐지의 당위성. 자, 소수 다주택자들의 살을 찌우기 위한 제도, 이거로 아마 폐지를 시켜야겠죠. 대다수 서민들에게 혜택을 공유를 해야 합니다. 임대주택 사업자 혜택 축소보다 임대주택 사업자 제도 자체를 폐지해야 돼요. 여러분들, 소수 다주택자 살을 찌우면 되겠어요? 대다수 서민들에게 혜택을 줘야 하고, 이 임대주택 사업 혜택, 이거 혜택을 없애는 건 중요하지도 않아요. 아예 임대사업, 임대주택 사업 자체를 폐지시켜야 돼요.
그런데 박근혜 정부 정책을 계승해가지고 오히려 유도했습니다. 아파트 한 채를 가진 일 주택자에 비해 백 채 보유 임대사업자는 재산세, 양도세, 종부세를 모두 면제받거나 또는 감면받는 등 불공평한 불합리한 제도로 지금 부자들만 혜택을 주고 있는 거예요. 왜 이걸 안 없애는지. 기득권 부동산 임대주택 사업 투기 논란. 기득권들이 부동산 가지고 임대주택, 특히 정부, 재계, 상류층 부동산 이 사람들이 특혜를 인정해주는 꼴입니다. 임대주택 사업 등록 영향은요, 매물이 잠겨버립니다. 서울 집값 상승의 근본적 원인이 되고 있어요, 지금. 임대주택 사업, 서민에게서 피눈물을 뽑아 특정 세력에게 사적 이익을 정부가 직접 챙겨주는 거예요. 조세 정의에도 반하는 아주 불순한 정책입니다. 정말 불순한 정책이에요. 임대주택 사업자 폐지에 대한 해결 방안. 자, 만약 지금 당장 폐지한다면 당연히 임대주택 들었던 사람들이 화를 내겠죠. 유예 기간을 줘야죠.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유예를 두고 아예 다 비과세를 주는 거예요. 중과세 없애버리고. 자, 삼 년 이내에 팔지 않으면 또는 이 년 이내에 팔지 않으면 세금을 엄청 때리겠다. 이렇게 하게 되면은 뭐 이런 사람들이 뭐라고 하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매물을 유도해야죠. 서민주택으로 임대사업을 내, 내어가지고 부를 챙기는 것은 불공정 법에 저촉된다. 그럼에도 시행하고 있잖아요. 기존주택 임대사업 혜택 폐지에 기득권 적폐 세력과 언론 방해, 아마 언론이라든가 기존 적폐 세력들이요, 막 시끌시끌, 특히 조중동이라든가 뭐 신문들 이용해가지고 대거 아마 떠들어댈 거예요. 그렇지만 없애야죠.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글이 지금 이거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런데 너무 산발적이네요. 하나로 모아서 이십만 넘게 하는데 무주택자들 게으른가 봐요. 누구 하나 이십만 해가지고 저거 안 하더라고요. 여러분들끼리 똘똘 뭉쳐가지고 무주택자들 이거 당연히 국민청원 게시해보세요. 먹힙니다 이거. 왜 안 하십니까? 왜? 왜 댓글 달면서 욕이나 해대고 부자들 흠집이나 잡고 그래요. 지금 그럴 시간 있으면 이거 하나 제목 달아가지고요, 국민청원 내세요. 임대주택 사업 자체를 폐지하라고. 시도별 임대주택 사업 등록자 수와 임대 호수를 한번 볼까요? 문제는 수도권에 밀집돼 있어요. 이 서울특별시 십이만, 약 삼십육만 호, 십이만 명이, 그 다음에 인천 만 이천 명이 약 삼십육만, 삼만 육천 호, 그 다음에 경기도 자, 구만 오천 명이 약 삼십오만 팔천. 전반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육십 퍼센트 이상이 수도권에 몰려 있습니다.
정부가 이천이십이 년까지 임, 주택임대사업 등록을 약 이백만 채를 유도한다고 했어요. 정말 한마디로 말, 말하면 미쳤다고밖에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이백만 가구 민간임대주택을 확보? 확보해서 뭐 하겠다는 거예요? 매물 잠겨서 집값 띄우겠다는 거나요? 정말 무지하고 형편없는 정책. 이런 사람이 지금도 장관하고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년 사월 임대주택은요, 총 백사십만 구천 채 정도 돼요. 그런데 이러는 바람에 서울 중심으로 급등하게 되죠. 임대주택 사업으로 양도세 꼼수, 이거 혜택 정부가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반인들, 겨우 주택 두 개밖에 안 갖고 있는 일반인들조차도 꼼수를 부려요. 일시적 이주택으로 그냥 끝낼 게 아니, 끝내면 좋은데 그걸 갖다가 또 계속 끌고 갑니다. 하나는 임대주택을 내가지고. 그 혜택을 너무 주니까 그러는 거 아니에요. 보세요. 지금 본인 거주 오억 오천짜리 하나 있고 갭투자용 사억 오천 있는데 두 개를 계속 끌고 갈 욕심에 이주택이 됐어. 자, 만약에 등록을 하지 않으면 여기 보세요. 세금 폭탄이죠. 이억 사천, 뭐 중과세 포함해서 뭐 백구십사만 원, 종합부동산세, 그다음 임대소득 사십이만 원. 그런데 임대 등록을 내는 순간 아예, 물론 실거주한다는 전제 조건은 있지만 아예 세금이 없고요. 중과 배제하고요. 이래요, 이래. 이러니 다 이 짓을 하죠. 이게 무엇입니까? 그래놓고 집값 잡겠다고? 솔직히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전문가들이 나서서 정부의 이 정책을 신랄하게 비난해야 돼요. 비판이 아니라 비난입니다. 비난. 임대사업자 등록 현황과 상위 자치구 임대사업자 등록 현황, 여기 보세요. 지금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구 년까지 약 유월까지만 해서 사십오만 명이 더 등록을 했어요. 임대사업자 상위 오 개 자치구 보면 잘 사는 동네입니다. 송파, 강남, 서초, 강서, 양천 순이에요. 여기에 집중돼 있다고요. 자, 임대 등록 활성화 방안, 이게 십칠 년 일월 달이고 십구 년 현재인데 계속 구천, 만, 구천, 만 하다가 만 육천, 만 칠천, 만 칠천, 이만 육천 하다가 칠만 구천, 이천십팔 년에는 칠만 구천, 전반적으로 만 오천, 만 팔천, 이만 오천, 또 육만 구천. 지금 문재인 정부 들어와가지고 미쳤습니다. 완전히 만도 안 됐던 게 한 달에 막 칠만 구천, 육만 구천, 삼만 육천. 최근에 구월, 이월 달까지밖에 안 나왔는데 줄어든 듯 하더니 또 늘어나고 있어요. 다음 보세요. 자, 임대사업자 수가 지금 사십일만, 임대주택 수 백삼십삼만, 아까 이제 백오십만으로 늘었죠. 연도마다 좀 달라서 그래요. 제가 여기서 드리고 싶은 말은요, 최상위 십 퍼센트, 자 보세요. 사만 명이 차지하는 게 칠십일만 이천오백사십 채로 오십삼 점 사 퍼센트. 그러니까 서민의 주택을 거머리처럼 빨아들이는 이 십 퍼센트 인구가 서민들의 오십삼 퍼센트 이상의 주택을 차지하고 있다는 거예요. 글자 그대로 거머리라고밖에 할 수 없습니다. 이 십 퍼센트가 하나, 하나 갖고 있겠어요? 수십 개씩 갖고 있겠죠. 이걸 정부는 판을 깔아주고요.
최상위 일 퍼센트도 무려 이십오만 채, 더 심하네요. 인구 대비. 자, 일 퍼센트밖에 안 되는 게 이십오만 채, 십구 점 일 퍼센트. 정말 미쳤죠? 이게 부자들이 계속 돈을 버는 거죠. 임대주택 사업 등록 각종 통계 보면, 자, 십 대가 뭘 한다고 백칠십사, 이십 대 뭘 한다고 천육십육, 십 대, 이십 대는 사실 부모들이 자녀들 아, 앞으로 지금 이거 등록한 거예요. 이런 거 다 아예 몰수해버려야 돼요. 제가 보기에는. 왜? 미성년자들을 통해서 불법으로 이렇게 다 하는 거 아닙니까? 왜 봐줍니까? 벌금 조금. 자, 그 다음에 상위 삼십이 임대주택 사업자 강남 삼 구. 아까 말씀드렸지만 강남 삼 구 비율 상당히 높고요. 주로 강남 삼 구에 있는 분들이 양심이 안 좋은 분들이 많나 봐요. 십 대가 지금 사십육 퍼센트. 자, 오른쪽. 연도별 임대등록자 사업. 여기 보시면 십오, 십육, 십칠, 십팔로 갈수록 늘어나고 있어요. 늘어나고 있잖아요. 실질적으로 여기. 이십 점 이, 이십오 점 구, 사십 점 칠 늘어났죠. 계속. 십구 년 들어와서 올 상반기 때는 꺾였는데 다시 증가 추세예요. 하반기 때 늘어나는 바람에. 서울 자치구 상위 오 위 자치구 임대사업 아까 말씀드렸던 이 순서입니다. 자, 육 년째 서울 집값은 백 퍼센트 폭등했고 일본 지도하고 모든 시세가 이렇게 닮아가요. 일본 지도잖아요. 정말 깜짝 놀랄 거예요. 여러분들 호갱노노나 아니면 부동산 일일사나 이런 데 보세요. 과거 시세 눌러보세요. 다 이렇게 돼 있어요. 더블 뛰었어요. 더블 지금. 주택 아파트 상승률도요. 지금 시월달, 십이월달인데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계속. 전세가율은 뭐 크게 올라가지는 않고 집값이 좀 뛰는 것도 있지만 약간씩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요. 다주택 부동산 취득세율, 임대주택 양도세 혜택 축소. 자, 여러분들 육억 원 이하 지금 일 점 영밖에 취득세를 안 내죠. 그런데 팔십오 미터 초과하면 뭐 농특세 뭐 이렇게 내가지고 일 점 삼, 육억에서 구억까지는 이 점 이, 이 점 사, 구억 초과는 삼 점 삼, 삼 점 오. 자, 그런데 사 주택 이상 취득세를 이제 중과한다고 합니다. 자, 진작에 써야 돼, 이것도. 적용 시점, 취득일 기준. 아무튼 이렇게 해서 형평성에 맞춘다. 이걸 뭘 논란이라고 합니까? 당연히 해야지. 그런데 잘 들으세요. 임대주택 사업자들한테도 이게 들어갈 수도 있어요. 나중에. 자, 종부세도 지금 강화하고 있잖아요. 점점. 양도세도 지금 오십 퍼센트로 확 줄이고 있잖아요. 혜택을. 앞으로는 이제 임대주택 사업을 내지 못하도록 혜택을 완전히 축소시켜야 한다고 봅니다. 다주택 폭탄 세금 시작! 임대주택 사업자 세금 폭탄 증가. 다주택 폭탄 세금, 임대주택 사업 폐지. 당연히 폐지해야죠. 다주택 누진세를 적용해야 합니다. 자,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개, 여섯 개, 열 개, 스무 개, 서른 개. 여러분들 월급 받잖아요. 연봉 일억, 이억, 삼억, 사억에 따라서 완전 다르잖아요. 얘도 똑같이 때려야 한다고요. 근데 안 하고 있잖아요. 그렇게.
양도세, 누진세도 중과세로 적용시켜야 돼요. 보유세도 누진세, 중과세 적용하고요. 종부세, 누진세 적용하고요. 모든 세금이란 세금은 다 누진세. 심지어 등록세까지 누진세 적용. 그러면요, 다주택자들은 절대 이 자, 우리나라에서 설 수가 없습니다. 이게 정상인 국가예요. 이게 정상인 국가. 자, 임대주택 사업으로 지금까지 대박을 쳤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정부가 혜택을 축소하는 것은 그나마 다행이에요. 자, 그렇지만 임대주택 사업 자체를 이제 나중에 폐지시켜버리면 쪽박차겠죠. 실질적으로 이 이야기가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안 나오는 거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 신경 좀 써야 합니다. 정부가 마음만 먹으면 얼마든지 집값을 잡을 수 있지만 스스로 부동산을 많이 올랐다고 생각하지 않고 있다는 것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얼마 전에 대통령한테 올렸던 그 자료. 자, 올해 이천십구 년 일월 달부터 십일월 달까지 집값이 올랐다고 생각하나요? 아니면 떨어졌다고 생각하나요? 올랐죠? 상반기에는 떨어졌지만 하반기 때 너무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지금 신고가라 올랐는데 그걸 떨어진 것으로 보고하고요. 정말 심각한, 아, 대통령한테 잘 보여갖고 뭐합니까? 국토부. 만일 임대주택 사업 혜택 폐지나 전면 취소하지 않는다면 부동산을 잡는데 빙빙 돌기만 하다가 총선에서 대참패할 수도 있다는 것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